경찰 조사에서 함정 질문 조심해야 하나요? 경찰 조사에서 함정 질문은 피의자의 말을 유도하거나 혼동시켜 불리한 진술을 끌어내려는 목적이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변호사 없이 대응하면 이러한 질문에 즉흥적으로 답하다가 사실과 다르거나 해석상 불리한 진술이 기록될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조사 전 사건 경위와 관련 증거를 철저히 검토하고 예상 질문을 파악하며 불필요한 추측 진술은 삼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함정 질문을 식별하고 답변 범위를 조정하며 방어권을 보호하고 불리한 증거 남김을 예방하며 진술의 법적 효과와 후속 절차까지 고려한 대응 계획을 수립해 조사 효율성과 안전성을 높입니다.